믿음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직하고 투명한 거래를 약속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스위처 사기사 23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1.6 DJ LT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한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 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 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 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체벌의 올란도 1.6 디젤 디 프리미엄이고요. 2018년식 2017년 11월 경유부터 흰색에 47,218km입니다. 바로 보시겠습니다. 1,299만 원 나와 있고요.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방향입니다. 뒷좌석 핸들. 자, 키로수 47,000km입니다. 키로수 상당히 짧습니다. 자, 운전석 조아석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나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차체 자세 저장치, 블랙박스 투 채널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이고요, 7인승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휠가 타이어 상태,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1.6 디젤 LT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비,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네개 교환했습니다. 키두개다 있습니다. 자 수이차 싸게 사기 이사는 100% 신매물 판매와 성리롭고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터 아래 w w w 수이차싸게 g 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이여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엔진 미션요. 키로수는 47,218km고요. 사고 이력 조회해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1.6 dj l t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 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그걸 클릭해 주면 w w w s 입 e e t s a s a g s a g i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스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올란도 6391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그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 2, 산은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엠마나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다이사는 1년 365일 토일날 요일일 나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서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 올란도 1.6 디제 LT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